7시에 일어나서 가게에 도착했다. 아침 먹었다. 오전 10시에서 오후 3시까지 버섯 자르고 태영재 짚라인 카페 인도 한 바퀴 돌았다. 컵 수저 닦고 수저 세팅하고 곰탕국수 3개 먹고 했다. 손님이 어디 간부가 없다. 하려고 월테라피 하기로 김혜쌤 같이 요가매트 달리기 하고 허성경 일어나 병쌤이랑 같이 잡채 만들고 도너츠 사먹고 책 읽었다. 날씨는 더웠다. 오후 9시에 정비에 있었다. 2023년 2월 7일 수요일 겨울. 시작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부여분 18번입니다. 먼저 물 준비하겠습니다. 합니다. 조리과정 물에 잔에 따뜻해질 때 SS 부으세요. 여기 없어요. 당면채는 선생님이 알아서 찬물 트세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